할렐루야.
아멘.
오늘날 예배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출애굽기 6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통해 여호와는 언약이시다라는 말씀으로 예수님의 크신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8절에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창세기 9장 12절 말씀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영세까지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아멘.
출애굽기 19장 5절 말씀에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말라기 2장 5절에서 6절 말씀에 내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아멘.
내가 이것으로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과 정직한 중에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이사야서 59장 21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또 가라사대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내 위에 있는 나의 신과 내 입에 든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영토록 내 입에서와 내 후손의 입에서와 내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마태복음 26장 31절 말씀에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살아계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